마가의 다락방에 최후의 만찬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수님은 이 최후의 만찬에 제자들이 자기를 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 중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지금 다 같이 식사하는 중이기 때문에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다 지금 먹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라 할 것 없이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아니지요. 강한 부정입니다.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 말합니다. 이때 주님께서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릇에 손을 넣는 그 자가 바로 나를 팔 것이다. 예수님 당시 식사를 할 때는 큰 그릇에다가 음식을 넣고 사람들이 손을 넣어서 자기가 먹을 것을 덜어가는 것으로 밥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은, 제자들은 다 한 번씩은 그릇에 손을 넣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그 자다 이 말씀을 하고 난 다음에는 아무도 그릇에 손을 넣지 않았을 거예요. 혹시나 자기일 수 있으니까 손을 탁 다물고 난 아니지요, 난 아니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이 만찬을 하시기 전부터 누가 자기를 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누가 나를 팔지 정확하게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한 제자들이 있는데 누가 나를 이렇게 팔지를 알고 있다면 나는 그 사람과 이렇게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을까? 예수님은 이 만찬하기 전부터 이 제자들 중에 누가 나를 팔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가룟 유다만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판 게 아니죠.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판 건 아니지만 전부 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다 떠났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감옥에도 가고 죽음에도 같이 가겠다고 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마지막에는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사도 요한 빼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골고다 언덕까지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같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 빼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았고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하고 부인하고 배신하고 다 주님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배신당한 적이 있습니까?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었고 그분을 좋아했고 그분을 신뢰했고 그분을 믿었던 누군가가 있습니까? 만약에 친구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저도 오랫동안 신학교 때부터 같이 꿈을 키우고 같이 기도했던 동기들이 지금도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몇 년 동안 안 보고 있다가도 몇 년 만에, 뭐 십몇 년 만에 봐도 어제 봤던 것처럼 그렇게 편하고 좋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함께 목회하는 좋은 동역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사업을 한다면 사업을 하면서 내가 이분은 내가 신뢰하고 믿었던 그 사업의 그런 동반자들이 있을 것이고, 우리 누군가는 누군가는 신뢰하고 좋았던 그런 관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배신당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내 등에다가 비수를 꽂을 때 여러분 경험한 적 없습니까? 목회하다 보면 목회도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내가 정말 신뢰하고 믿었던 그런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그런 아픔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하고 누군가를 사랑했다가 상처를 받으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는 내가 누군가를 믿지 말아야지. 다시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지 말아야지. 내가 다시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주지 말아야지. 왜냐하면 이 마음에 그 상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다가 그 사랑의 상처를 안게 되면, 누군가를 신뢰했다가 그 신뢰가 다 깨지는 그런 아픔을 겪으면 누구라도 나는 다시는 사랑 안 해도 되겠다. 나는 누군가를 다시는 믿으면 안 되겠다. 나는 다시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안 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아니면 내가 떠나면 그만이야. 이 공동체를 내가 떠나면 그만이야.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직장 동료나 직장 상사에게 계속되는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 직장을 떠나면 그만이야. 떠나면 이 사람을 다시 보진 않을 거야. 저도 학교 다닐 때 만약에 어떤 친구가 막 계속 좋은 관계가 되지 않고 어려우면 내가 학년이 바뀌면 얘 다시는 보지 않으면 그만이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도들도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다가 어떤 뜻하지 않는 상처를 받고 오해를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배신을 당하면 가장 좋은 방법이 뭡니까? 다시는 사랑 안 하는 겁니다.
또 한 방법이 뭡니까? 이 공동체를 떠나는 겁니다. 안 보면 그만이지 뭐. 내가 떠나면 그만이지. 이렇게 하면서 얼마든지 회피하고 어, 피하고 또 그 사람을 다시는 쳐다보지도 않고 다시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지 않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피하는 것이 어쩌면 가장 쉽고도 가장 좋은 방법일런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우리 한번 생각합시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기를 팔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가룟 유다뿐입니까? 베드로에게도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제자들이 자기를 다 떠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 다 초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제 봤지만 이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도 누가 크냐라고 서로 논쟁을 벌일 때에 요한복음에 가보면 예수님께서는 그 만찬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하나씩 하나씩 씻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배신당할 것을 알면서도 그 제자들을 다 사랑하시고 그들의 발을 씻기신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다가 상처를 받고 배신을 당하면 이제는 다시는 사랑 안 해야지, 다시는 마음을 안 줘야지 가 아니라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사랑 안 해야지가 아니라 더, 또 사랑해야지, 더 사랑해야지, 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사랑의 상처는 사랑을 피하는 게 아니라 또 사랑하고 다시 사랑하고 그럴 때 그 사랑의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도 누군가에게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이 오면 자리를 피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오면 눈을 피하고 싶고 다시는 그 자리에 가고 싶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오래전에 배신당했는데 아직도 그 사람에 대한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다시는 사랑 안 해야지가 아니라 또 사랑하고 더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은 우리 인간의 마음에서 나오는 본성이 아닙니다. 사랑은 하나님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사랑을 부어주셔야 그 사랑으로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은 나도 사, 좋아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나도 잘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사랑이 아니죠. 좋아하는 거죠. 진짜 사랑은 설령 내가 누군가에게 큰 상처를 받고 배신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뒤에서 나에게 어떤 다른 나쁜 험담을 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게 바로 주님의 사랑입니다.
이 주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부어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 마음을 주셔야 합니다. 사랑은 우리 인간의 본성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자꾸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주세요. 주님의 마음을 주세요. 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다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할 때 이 마음을 가지고 누군가를, 원수조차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만약에 세계 다른 아프리카 사람들, 뭐 일본 사람들 사랑하게 해달라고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우리가 힘든 사랑은 우리 가족부터 사랑하는 겁니다. 남편부터 사랑하고 아내부터 사랑하고 배우자부터 사랑하고 여러분의 자녀부터 사랑하고 여러분의 자녀도 한없는 마음으로 사랑해 보십시오. 모든 사람은 다 감사할 게 있습니다. 아이들이 감사하고 남편이 감사하고 아내가 감사한 것입니다. 혹시 누군가 불편한 사람이 있습니까? 저 사람은 우리 공동체에 없었으면 좋겠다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 주님의 사랑으로 자꾸 사랑을 만드세요. 그리고 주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 사람을 사랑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해 보세요. 아무리 불편하고 안 좋은 사람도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기 시작하면 그 사람도 분명히 감사할 게 있고 그 사람도 분명히 정말 내가 보지 못했던 너무나 귀한 부분이 그 영혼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더 사랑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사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설령 지금 불편한 사람도, 보기 싫은 사람도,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설령 옛날에 상처받아서 괴로워 아직도 용서 못하는 사람도 오늘 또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 그 영혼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주님의 마음을 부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러면 오늘 하루 세상이 달라 보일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님의 이 사랑이 여러분 마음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더 사랑하는 하루, 다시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는 내가 누군가를 믿지 말아야지, 다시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지 말아야지, 다시는 내가 그 상처를 받지 말아야지, 상처의 트라우마에, 트라우마에 빠져서 다시 사랑 안 하기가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더 사랑하기, 다시 사랑하기, 오늘 그 하루를 실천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마음으로 보면 불편한 사람도, 미운 사람도, 보기 싫은 사람도, 없었으면 좋겠다는 사람도 분명히 감사할 게 있고 분명히 내가 보지 못했던 아름다운 모습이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가족부터 오늘 집에 돌아가서 사랑하로, 사랑의 마음으로 남편을 대하고 아내를 대하고 우리 아이들을 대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